안녕하세요. 오늘 개막식 사회를 맡은 이예선
추연호입니다. 광역시 교육감 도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히 글로벌 취창업과 또 직업교육이 두 개의 행사가 하나로 이렇게 만나는 취업과 창업을 함께 볼 수 있게 기획한 첫 번째 행사입니다.
다양한 기술 혁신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받고 또 체계적인 그런 과정들을 직접 체험도 하고 정보도 취득하면서 학생들이 미래를 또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 굉장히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자, 오늘 저희 파스텔걸스가 이곳 송도 컨벤시아에 왔잖아요.
네, 오늘부터 이곳에서 인천 직업교육박람회와 글로벌 취업 창업 박람회까지 두 가지의 박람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직업 교육뿐만 아니라 취업, 창업, 다양한 진로 선택까지 많은 기회를 접할 수 있는 오늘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뭐요?
오늘 저희 출신 학교, 새 출신 학교도 이곳 부스 체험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저희가 또 아는 얼굴이 있나 확인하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당연하죠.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go go 가봅시다.
Let's go! 오늘 이렇게 제가 글로벌 취업 창업 박람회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수민이가 이 자리에 왔는데요. 그럼 저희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굉장히 낯선 이름들이 많이 보여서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희가 먼저 취업을 하려면 여러분들 이력서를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사진 촬영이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회사에 이력서를 쓸 때 중요한 게 저는 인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 사진을 찍을 때 혹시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예전에는 좀 이렇게 딱딱하게 이렇게 무표정을 많이 찍었는데 요즘에는 인사 담당자들이 환하게 웃는 그런 인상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이 웃으면서 이렇게 찍으면 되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른들보다 굉장히 순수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순수하고 순수한 표정을 잡아내려고 많이 생각을 하죠.
너무 예쁘게 찍어주셨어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르는 건 셀프예요. <laughs> 여긴 혹시 어떤 부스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는 취업에 서류 클리닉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면접 클리닉 필요하신 분들이
<gasps> 아, 그러면은 학생들이 이곳에 앉으면은 그럼 어떻게 상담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저희는 취업 컨설팅이다 보니까 취업이 필요한 친구들이 와서 상담을 받는 공간이에요. 저희가 이제 자소서 클리닉 같은 것들 좀 도와드리고 방향을 좀 도와드리거나 아니면 대부분은 좀 면접 도움을 받으려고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는데 그럼 학생들이 여기 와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어떤 질문이에요?
대부분은 면접을 어떻게 해야 되냐 막연하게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움받을 공간이 뭐 많진 않다 보니까. 우선 여기 우리 박람회에 참여하시는 학생분들 자체가 굉장히 의지가 높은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회들이 여기 안에 많이 마련이 되어 있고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많이 찾아가셔서 좋은 취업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가볼 부스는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SNS 홍보팀 부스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우와, 저희 인천교육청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해주시면은 바로 이곳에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gasps> 이 오리 발 달린 가방이 너무 탐나는데요?
그럼 올바로
네. 돌려 돌려 돌림판. 오! 오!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오면 얻을 수 있는 선물도 많고 정보도 많고 정말 유익한 시간 보낼 수 있으니까 꼭 기회가 되신다면 여기 취업 박람회 많이 많이 와주세요, 학생 여러분들.
방향을 설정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스텔걸스 메인 댄서 소희라고 합니다. 네, 저는 박람회 두 곳 다 너무 궁금해가지고 둘 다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Go go! 와, 학생이 정말 많아요. 대박. 네, 여기가 바로 저희 모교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입니다. 혹시 제가 아는 선생님이 계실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계세요, 저기! 아! 선생님, 저 기억나시나요?
아, 그럼 우리 기억하죠. 영화 최고의 아웃풋 우리 정소희 졸업생. 네.
네, 그럼 바로 저희 학교 학과 소개를 한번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혹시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호텔 경영과는 호텔리어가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춘 분들이 오는 곳으로서 호텔 경영과에서는 바리스타, 칵테일, 카지노와 같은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호텔경영과 말고도 우리 관광외국어과 외식조리과가 있고요. 관광외국어과는 이제 관광을 기반으로 해서 또 이제 유학과 진학의 기회를 가진 과이고요. 또 외식조리과는 또 셰프의 꿈을 가지고 다양하고 창의적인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랜만에 저희 모교를 방문할 수 있어서 너무 반가고요. 바로 다음 곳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가시죠. 여기는 서화 공방? 뭔가를 만들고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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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보니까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어떤 체험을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무드등에다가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표현하는 거 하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대충 하긴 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이면 혹시 진로나 취업 같은 걸로 약간 생각하신 게 있나요?
일단 저는 대학교 진학을 생각하고 있긴 한데 정확하게 어디를 가야 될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체험하면서 되게 진로 찾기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다들 한창 고민이 많은 시기긴 하죠. 이렇게 체험도 하고 상담도 하면서 이 생각을 다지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부스 체험과 상담을 마쳐봤는데요. 굉장히 다양하게 할 게 많아가지고 정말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쯤이면 다운이는 뭐 하고 있을까요? 한번 다운이를 보러 가볼까요? 다운아! 왜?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직업 창업 박람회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다 같이 둘러보실까요? <laughs> 일단은 그럼 가볍게 어느 학교에서 어떤 부스를 이렇게 운행하고 있는 건지 간단하게 소개. 네.
저희는 수도권 유일의 해양 관련된 특성화 고등학교인 해양과학고등학교입니다. 저희 학교에 대한 자랑을 조금 하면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사실 특성화 고등학교 기계 관련된 분야, 뭐 상업 관련된 분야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수도권에 유일하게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이고 해양 관련된 특성화 고등학교이고
엄청난데요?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잖아요.
아, 맞죠, 맞죠.
산업 시장은 크지만 인재들이 적기 때문에 되게 좋은 취업처들도 많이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것 같은데요?
네네네, 엄청납니다.
저도 완전 새롭게 접하는 분야여서 놀라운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친구. 제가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일단은 친구 왜 이 학교에서 상담을 받고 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물고기들이 좋아서요.
물고기들을 <laughs> 좋아해서. 그러면은 인천 해양과학고등학교에 올 생각이 있는 건가요?
맞아요.
정말 어린 친구지만 네, 여기 박람회까지 와서 대단한 것 같아요. 혹시 꿈이 뭐야?
저요? 변호사인데요.
변호사가 <laughs> 꿈이라고 하는데요. 친구 화이팅!
화이팅!
네. 저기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네.
그러면은 어떤 학교에서 지금 어떤 부스를 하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학교는 인평자동차 고등학교고요. 저희 학교에 자동차과랑 AI 소프트웨어과 바디튜닝과가 있는데 자동차과랑 바디튜닝과 체험으로 저희 학생들이 wrapping해두고 튜닝을 해둔 자동차를 직접 타보고 하면서 체험을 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 AI 소프트웨어과는 이쪽에 저희 학생들이 프로그래밍 해둔 이제 인공지능 로봇을 아이들이 와서 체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보여주셨다시피 저 분홍색 차 굉장히 궁금한데 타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지금 타볼 수 있어요.
저 한번 그럼 타보러 가겠습니다. 한번, 네. BMW입니다. <laughs> 너무 멋진데요? 여러분, 저기 저희 학교가 있어요. <laughs> 가볼게요. <laughs> 동규쌤. <laughs> 아, 하이파이브.
다운 안녕. 예.
<laughs> 저희 학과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은 또 옆에 학생들이 있으니까 학생들 인터뷰를 가볼게요. 학교 소개와 학교에서 어떤 부스를 운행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입니다. 저희 학과는 SNS 마케팅과, 콘텐츠 디자인과, 항공 서비스과, 부사관 경영과 총 4개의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저희 부스는 학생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만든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저희 옆에 보시면 룰렛을 통해서 다양한 경품을 추첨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렁차지 않아요? <laughs> 일단은 저희 부사관 경영과의 2학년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근데 지금 간단하게 체험해볼 게 있으면은 네, 해볼 수 있을까요?
돌리기.
아, 룰렛 돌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링!
키링 나왔어요, 여러분. 비즈니스 고등학교 키링까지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여기로 가셔서
우와. <laughs> 믿어주세요. <laughs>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여러분?
네.
너무 늦지 않았다면 다시 돌아갈 수는 없을까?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파스텔걸스입니다. 짜잔! 어떻게 저희 공연 잘 보셨나요?
예, 좋으셨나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송도 컨벤시아에서 2024년 인천 직업교육 박람회 그리고 또 취업 창업 박람회까지 정말 두 군데 다 모든 현장을 가봤는데 진짜 규모도 엄청 크고 유익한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몸소 체험해보면서 정말 저는 좋은 경험이었거든요. 우리 두 분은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진로 상담하는 것도 있고 체험도 이렇게 직접 할 수도 있고 학생들이 진로를 향해서 이렇게 각자 체험하면서 꿈을 찾아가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취업 창업에 대해서도 더 넓은 폭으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역시 인천교육청 짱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천교육청 구독과
맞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 파스텔걸스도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